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아유, 힘든 2020년이 지나고 이제 21년 신축년 1월 1일이 됐죠. 정말 힘들었는데 신축년에는 정말 좋은 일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시고, 자, 우리 좋은 꿈 꾸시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운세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인데 이제 그 웨이트 타로가 그 100년 넘었잖아요. 근데 이제 새로 다른 일러스트들이 이제 유명한 가수들도 노래 리메이크 하는 것처럼 이거 타로 카드도 계속 새로운 버전으로 만들고 또 이걸 기반으로 새롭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웨이트 타로가 이제 100년이 넘어서 계속 그 마르세유가 이제 어머니지만 거기에서 이제 본따서 웨이트가 굉장히 사랑을 계속 꾸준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웨이트 타로 신버전으로 똑같은 형상인데 이제 새로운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GT 운세 보겠습니다. Oh my god. 아, GT 오늘 운세에선 컵 소드 3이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마음 상할 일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어떡해요. 이렇게 마음 상할 일이 있지 않을까. 연애에서도 서운할 일이 있지 않을까. GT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소드 3이 나왔지만 여기는 잠깐 이제 마음 상할 일이 있을 거예요. 비도 여기는 조금 내리거든요. 많은 장대비가 아니고 조금 내려서 잠깐 내가 서운하고 짧은 순간 그렇지만 이제 금방 이제 풀어지는 카드랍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Temperance 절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걸 중용하는 거죠. 절제. 그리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걸 이럴까 저럴까 어떻게 할까 이제 계획을 1월 1일이니까 세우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두 마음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을 신축년에는 한 사람을 택할까 이렇게 고민하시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Temperance 절제가 나와서 찬물 더운 물을 잘 섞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너무 고민이 짙어지면 결정장애도 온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소드가 나왔죠. 나이트 소드는 이제 가족끼리도 너무 일을 급히 진행하지 말라 이렇게 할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직장의 업무, 사업의 프로젝트를 어떤 거 1월 달에 계획하고 있다면 신축년 1월 신축년의 새해 계획하고 있다면 너무 급히 서두르지 않으시면 이거는 연애운에서도 급히 가면 안 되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나이트가 나왔죠. 이거는 제가 이제 뼈 때리는 임상이 있어요. 너무 내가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남의 뭐 조언은 참고로 했겠죠. 그렇지만 손해볼 각오를 하고 이제 추진하던 일이 있었죠. 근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이제 그런 뼈 때리는 추억이 있었지만 그걸 기반으로 많은 성공의 발판으로 다져서 이제 좋은 경험을 했던 거라고 이렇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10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거는 유산 상속일 수도 있어요. 가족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현실적으로 이제 돈이 많으니까 현실적으로 편안한 거죠. 연애운에서도 현실적으로 돈이 많으니까 가성비 있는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10이 나와서 펜타클 10의 행복과 정말 풍요롭고 그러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순수하고 밝고 화창하고 좋은 날일 것 같습니다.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워낙 순수하게 내가 그동안 순수해서 어린애가 말을 타고 있잖아요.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어린애처럼 순수할 걸로 보고 나를 많이 어떻게 했다면 지금은 그런 대가를 받는 날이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순수하면 좋은 거죠. 새로운 이제 썸을 타고 그런 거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카드가 나와서 선에 태양이 비춰주고 담벼락이 나를 보호해주고 이제 어린애가 말에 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겸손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6번 컵 카드가 나왔죠. 컵. 이거는 가족끼리도 추억을 회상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힘드니까 옛날에 그때가 좋았지 않나, 그전 살던 곳이 좋았지 않나, 고향을 그리지 않을까 보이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요즘 너무 직장이 힘들고 저기 여행업 이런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잘 나갈 때 그때를 좀 그리워할 수도 있고, 사업도 마찬가지죠. 이제 그리워하면서 이제 새로운 계획을 세워봐야겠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옛날 연인, 옛날 친구 막 이런 거 그리워하지 않을까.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추억의 회상 카드가 나와서 그냥 너무 요즘 각박하고 힘들지만 추억의 옛날에 내가 좋았던 걸 이런 거 회상하면서 소소하게 나를 달래고 그날을 행복감을 한번 느껴보시는 날로 봐드리겠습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커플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거 이제 거의 우리 이렇게 하자 상의해놓고 좀 아닌가 돌아설까 그런 서운한 게 생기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부단히 내가 노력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할까 했던 게 계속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수 있고, 연애운에서도 이 사람을 믿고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겠지만, 이거는 컵이 온전히 8개가 있어서 빨간 옷을 입었잖아. 열정이 있어서 다시 이제 컴백하는 카드랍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선 소드 5가 나왔죠. 소드, 가족끼리도 어떤 서운할 일이 있을까? 패배자 카드가 나왔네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마음이 직장에서 좀 서운한 일이 있을까? 패배자 카드가 나오고, 소드 5는 수비학이랑 같이 보면은 공기 사인이고 생각, 지식인데 이런 게 내 생각대로 안 갈 것 같아서 약간 역경, 고난, 움직임이 있는 카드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서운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5가 나와서 소드 5의 역경, 고난과 어떤 움직임과 마음은 좀 씁쓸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허미 카드가 나왔죠. 이건 가족끼리도 굉장히 시야가 좁고 나의 고집만 내 뜻대로 하고 싶어 한 거죠. 나의 말 안 듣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전문가 고독하고 내가 베테랑 아는 건 많지만 나의 고집대로 밀고 가고 외로울 수도 있어요. 고독하고 연애운에서도 그 사람만 알고 생각하고 장거리 연애도 될 수 있고, 그 사람한테는 빠지고 다른 이성은 마음에 안 들어올 수도 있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그 허밋, 은둔자 카드가 나와서 은둔자는 전문가, 성직자, 연구가 막 이런 전문가거든요. 오랫동안 그 전문적인 일만 하다 보니까 잘 세상이 돌아가는 걸 잘 모르죠. 그래서 나의 고집만 하고 남의 말 안 듣고 이제 후드티를 썼잖아요. 남의 말 안 듣죠. 그리고 시야가 좁아요. 지팡이하고 자기 앞만 쳐다보잖아요. 그렇지만 그동안 이런 어떤 성과 이런 건 크겠죠. 그리고 또 고독하지도 않을까. 그렇지만 나의 성찰하는 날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전차 카드가 나왔죠. 전차. 가족끼리도 어떤 전차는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할 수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그동안 전략 전술, 그동안 부단히 노력하고 준비가 됐다면 이건 승진도 되고 합격도 하고 사업도 짝짝 나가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스핑크스를 두 마리를 몰고 가서 이제 삼각관계도 될 수 있고, 뒤에 건물이 두 개에서 두 집 살림도 되고, 이게 전차 카드가 굉장히 이제 전쟁하는 군인 카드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파워풀하고 추진력 짱이고, 근데 적을 알아야 내가 승리하는 것처럼 전략 전술과 항상 내가 준비하고 해야 승리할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9번이 나왔죠. 상인 카드 만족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만족감을 느끼는 거네. 그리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이 정도면 만족이야. 더 이게 9단계 10까지 가긴 조금 1% 부족이지만 그래도 9단계도 thank you죠. 연애운에서도 만족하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그래도 1월 1일부터 만족하는 게 나와서 쫙 계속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Three Wands가 나왔죠. Three Wands는 가족끼리도 어떤 자수성가 카드기도 하고 고향을 그리워하기도 하고 어떤 걸 이제 더 성취 기다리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외국하고 관련되고 외국에 왔다 갔다 했었겠죠. 지금은 이제 바이러스 사태로 못 가지만 큰 그림을 그리고 옛날 고향이라든가 옛날 그 외국이라든가 그런 걸 그리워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좀 그리워하는 연인이 있지 않을까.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3이 나와서 Wands 3에 자수성가 외국과 관련되고 지금 그래도 때를 기다리는 거죠. 지금 이런 사태가 사태니만큼 이제 기다리는 카드니까 열정적으로 기다리실 걸로 보입니다. 오늘의 운세도 이렇게 봐드렸습니다. 2021년 신축년 1월 1일이죠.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만 하시면 뭐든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